얘들아. 얘들아, 뭐해?
개미가 있어요.
뭐가 있어?
개미! 개미!
개미?
어.
왜 개미가 있지, 여기에?
개미가. 개미 착한 친구예요.
개미 착해요?
와우! 나무를 지나다니다. 개미. 개미 놔줘야 돼.
작은 선우야, 개미 있었어?
네?
<laughs> 누구세요? 승준아, 누구세요? 당신은 누구십니까?
할머니.
<laughs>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안녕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<laughs>
누구세요? 들어오세요.
혜인이 가면이 벗겨졌어요?
이거 바람이 그런 거예요.
그래, 다시 쓸 거예요?
네.
알겠어요. 제가 이거 좀 잡아줄래요?
네.
여기다 귀에다가 고무줄을 하나 걸고 또 여기도 하나 걸면은 가면을 다시 쓸 수 있어. 혜인이 또 벗겨지면 와요. 선생님 도와줄게요.
아이고.
어잉!
아,
<laughs>
계속 벗겨져요?
바람이 불어서 그래. 선생님이 이거 다시 해야겠다. 됐나요?
아,